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박은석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하박국서 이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이십 절 한 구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오늘은 욥기 묵상을 잠시 내려놓고 이틀에 걸쳐 하박국서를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박국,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성경인데요. 대림절이라 큐티 본문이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팬데믹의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신앙의 지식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아주 적절한 성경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본문을 묵상하기 전에 이전의 상황을 잠깐 언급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박국은 일 장과 이 장 전반부에 걸쳐서 하나님을 향해 불만 섞인 탄식의 말을 늘어놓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일 장에서는 왜 악인들이 강포를 행하는데 내가 불의와 악행을 왜 목격해야 하며 또 파괴와 폭력이 내 앞에 있게 하시고 분쟁과 다툼이 일어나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허용하시니까 악인이 의인보다 우세하고 정의가 굽어졌으며 또한 바벨론이 강해져서 여러 나라를 무지, 무자비하게 멸망시키고 있는데 그것이 옳습니까? 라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 전반부에서는요, 자신이 이렇게 질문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데요. 그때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말씀하십니다. 분명한 묵시를 너에게 줄 것인데 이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니 달려가는 사람도 볼 수 있도록 판에 명백하게 새겨라. 하나님은 교만하고 정직하지 못한 악인들을 반드시 벌할 것이다. 하지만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살아갈 것이다. 라고 하박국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요, 신실하게 임할 것이니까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 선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잘 버티라는 것입니다. 이런 일련의 상황 후에 오늘의 본문이 이어지고 있는 것인데요. 전반부에서 보여주었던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불평과 항변은 이제는 없고 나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 하나님을 새롭게 알게 됨으로써 이제는 자신에게 응답하신 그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신실하심을 믿고 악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저주하면서 조롱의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십 절입니다. 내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내 집에 욕을 부르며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즉 그들의 폭력은 결과적으로 자신들의 집과 영혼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저주의 선언 부분에서 하박국은 이전에 그가 가지고 있던 하나님에 관한 지식과는 전혀 다른 지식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십삼 절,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악인들의 범죄가 온 세상의 주권을 가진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것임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하박국은 바로 전까지만 해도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의 모습에서 악인도 심판하지 못하는 약한 하나님, 의인들이 악인들에게 괴롭힘을 당해도 구원치 않는 부정의한 하나님만을 보았지만 어느 시점에서 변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 세상의 주권을 가진 것은 오직 하나님뿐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도 이런 적이 있지 않습니까? 이해하지 못할 타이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시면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여겨지는 수많은 기적들이 우리의 무지를 깨우고 그 크신 하나님을 믿고 싶지 않아도 믿어지게 되는 그 놀라운 인격적인 만남의 시간을 말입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주권을 하박국은요, 십사 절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다가 얼마나 넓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덮어버리는 물과 같은 하나님의 영광과 그 힘. 이전 창세기 때 모든 죄악을 제거하기 위해서 온 세상을 물로 덮어버린 것처럼 출애굽 때 하나님의 크신 권능으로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바로의 군대를 물로 덮어버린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감히 상상하며 추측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크신 주의 영광, 주의 주권을 깨닫게 될 때에는 우리는 침묵하게 될 수밖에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오늘 봉독했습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지금은 악인들이 득세하는 것 같고 정의는 굽어져서 하나님이 부정의하다고 의심될 이때에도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은 주의 영광과 힘 앞에서 모든 피조물들은 잠잠해야 하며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순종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하나님을 내 삶 속에서 인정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나의 짧은 지식 가운데서 세상을 판단하며 종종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을 향해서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원망하고 한탄하면서 주의 능력을 폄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싸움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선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 이게 하박국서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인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탄식의 질문을 했던 하박국이 갑자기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인정하게 되면서 주 앞에서 잠잠할 것을 고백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우리는 여전히 부족한 지식 속에서 세상을 판단하고 하나님을 판단하며 주를 모욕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부디 우리에게도 물이 바다를 덮어버리는 그 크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주 앞에서 잠잠하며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청년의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박국의 고백을 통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여전히 이해되어지지 않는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하박국은 물이 바다를 덮어버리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모든 악행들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닫고 온 땅은 주 앞에서 잠잠해야 할 것을 선포하고 있는데 부디 우리에게도 주를 아는 지식을 허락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를 뛰어넘는 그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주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